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예쁘고 맛있는 비트로 후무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샌드위치나 파스타나 뭐 샐러드나 다양한 브런치에 활용하기 좋은 맛있고 예쁜 비트 후무스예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삼십 분 동안 병아리콩을 잘 삶아줄게요. 어차피 갈 거여서 얇게 음, 맛있어요. 손으로 박박 씻어서 껍질을 이렇게 해서 물 바로 버리면 껍질만 이렇게 싹 나와요. 마늘이랑 레몬즙은 조금씩만 넣어주셔야 돼요. 많이 넣으니까 별로였거든요. 참깨. 너무 예쁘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아트.
짠! 너무 예쁘다. 으악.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완성이에요. 음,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간단하게 요거 먹어보려고 해요. 진짜 별로 그렇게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아껴 먹고 있어요. 이거 사러 진짜 일본 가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스타벅스 컵에 넣어 먹으면 <laughs> 그냥 스타벅스 온 것 같고 맛있을 것 같아서 스타벅스 컵 갖고 와봤어요. 큐브 일어났어? 이거 무슨 소리야? 여러분 일본 가시면 이거는 꼭 사오세요. 아니 다른 데 어디 여행 가서 보이면 꼭 사오세요. 이거 한 박스에 네 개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사오셔야 돼요. 물 백팔십 밀리리터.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뭐 우유나 이런 거 안 타먹고 물에만 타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뭔가 가루에 우유가 좀 첨가돼 있는 것 같아요. 또 맛있는 인스턴트 녹차 라떼 같은 거 있으면 저도 공유해주세요. 아니 한국 스타벅스에 파는 이 말차 라떼 저도 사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거는 티백, 그러니까 한국 말, 한국 스타벅스에서 나오는 요런 말차 라떼는 너무 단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달아서 별론데 얘는 진짜 적당히 조금만 달아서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아, 오늘 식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초록색이랑 핑크색이랑 너무 예쁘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제가 요즘 연구하고 있는 오트밀빵이거든요. 뭔가 샐러드, 샐러드랑 곁들여 먹기 좋은 건강빵 요즘 조금 연구하고 있는데 아직은, 아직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 레시피 만들어서 빨리 올리고 싶어요. 그냥 이런 크래커나 빵 같은 거랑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오트밀빵은 지금 이대로 먹어도 맛있긴 한데 좀 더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두부다. 좀 더 맛있게 만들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두부도 비트 먹을래? 강아지도 비트 먹어도 된다 해서 한번 잘라봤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딱 따서 고수랑 진짜 잘 어울려. 음, 맛있어. 맛있다, 두부야. 음, 미안, 미안. <laughs> 짱 맛있어. 아니, 고수랑 너무 잘 어울린다. 썸네일. 썸네일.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나? 두부가 안 나온대.